안녕하세요. 요 아이 올펫 아시죠? 묵은둥이 제가 매일 자랑했던 아이. 근데 얘가 너무 오래됐나 봐요. 오래 묵어가지고 이 무름이 온 게 아니라 이 목대가 고사가 됐나 봐요. 이 잎장이 쭈글쭈글하고 좀 뭔가 이상해요. 얘는 괜찮은데 이쪽 있는 아이가 아무래도 목대가 지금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 오래되다 보면 이 아이들이 뿌리가 고사되고 그러잖아요. 얘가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이 잎장이 이렇게 쭈글쭈글합니다. 물 반응이 전혀 없어요. 비를 그렇게 맞았는데도 쭈글쭈글하고, 근데 얘는 괜찮아요. 얘는 생생하니 싱싱하고 지금 물 반응이 좋아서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이렇게 못 자라고 있거든요. 근데 얘가 목대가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아서 얘를 한번 뽑아보려고 이틀 전에 제가 비 안 맞추려고 좀 빼놨었어요. 제가 분갈이를 얘를 23년 3월 3일 날 해줬거든요. 근데 얘가 좀 아무래도 이상해서 더 망가지기 전에 한번 뽑아볼게요, 얘를. 근데 얘가 잘 뽑힐지 모르겠네요. 오래돼갖고 오래된 아이들은 이 뿌리가 안 좋더라고요. 빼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뿌리가 막 위에까지 막 다 올라왔네요. 아이고, 이걸 어떻게 빼낸대. 얘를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안 빠집니다. 오래돼가지고 목대가 암만해도 고사가 됐을 것 같아요. 여기가 썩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얘를 어떻게 뺀대.
그러니까 까맣죠? 목대가 썩었어요. 썩어. 얘도 뿌리를 잘라서, 얘는 참 얼굴이 되게 싱싱해요. 물 반응이 좋아. 근데 얘는 이렇게 됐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까맣고, 얘를 이 자리에다가 다시 심어줄 거예요. 뿌리가 깊이 박혀가지고 이렇게 썩었답니다. 목대가. 전에부터 얘가 좀 잎장이 물 반응도 없고 해서 무슨 문제가 있구나 하고 그냥 냅뒀어요. 귀찮아서. 근데 요번 장마철에 비를 그렇게 맞았는데도 반응이 없으니까 더 망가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틀 전에 이거 비 맞고 있는 아이를 비 요거 한쪽으로 빼놨었어요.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다 하고 한번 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흙은 다 털어냈고요. 얘가 엄청 오래된 아이예요. 보면 아시죠? 이 목대. 근데 얘도 잘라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한번 잘라볼게요. 여기가 안 좋죠. 여기가 이렇게 안 좋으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여기 계속 그러죠? 괜찮아요. 여기는 깨끗하죠. 근데 여기서 뿌리가 여기 있으니까 심어주려고요. 얘가 문제네요. 얘는 여기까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잎장이 이렇게 쪼글거립니다.
여기 괜찮죠? 깨끗하죠? 여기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께서 뿌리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심어주고요. 목대가 엄청 굵어요. 근데 얘를 진작에 봐줬으면 좀 덜 상했을 텐데 그냥 방치를 해놔가지고 이렇게 썩었어요. 주인을 잘못 만나서 우리 올펫이 고생을 했네요. 얘를 해볼게요. 근데 얘를 어떻게 심어야 될까요? 아이고, 화면을 건드려줘요. 깔망을 깔고. 오늘 비가 그쳤어요. 아침에 왔는데 잠깐 그쳤네요. 잠깐 그쳐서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려고 이 양이분에다가, 양이분 예쁘죠? 제가 이 화분을 한동안 예뻐가지고 많이 구매를 했었어요. 비가 안 온 틈을 타서 또 이렇게 아이들 손을 봐주게 됐네요. 목대가 휘어져 가지고 이렇게 깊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깊게 이렇게 심어주면 괜찮겠죠? 울펫을 이 다육이 시작할 때 제가 참 예뻐가지고 많이 키웠었어요. 눈에 보이면 데리고 오고 눈에 보이면 데리고 오고 그랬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얘가. 근데 얘는 조금 오래 키웠네요. 가려서 안 보이시죠?
말렸다 심으면 좋은데 저는 그냥 이렇게 막 바로 심어요. 말렸다 심어야 정상인데 저는 기다릴 수가 없고 하는 김에 이렇게 바로 해줍니다. 잎장이 쭈글거려 가지고 지 맘대로 막 이리저리 만져도 괜찮네요. 쑥쑥 잘 내려가네요. 새뿌리 받아서 이제 잘 키워야죠. 얘가 목대가 돌아간 애라 얼굴도 같이 돌아가가지고 얼굴 수형이 잘 안 맞네요. 잎장이 쭈글거리니까 만져도, 근데 얘가 잎장을 좀 떼어놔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자리가 안 나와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잎장이 얘가 너무 쪼글거리네. 얘는 괜찮은데 얘가 잎장이 너무 쪼글거려요. 마감 처리해주고요.
습이 엄청 많아요. 지금 옥상 습이 지금 90%인데 이렇게 딱 온도는 지금 26도예요. 여기 옥상 온도가 많이 시끄러울 거예요. 이 옥상에 환풍기니 또 실외기니 막 다 있어가지고 좀 시끄럽습니다. 이렇게 올펫 이렇게 분갈이 해줬어요. 예쁘죠? 얘가 이제 잘 뿌리 내려서 이제 예전처럼 예쁜 모습 다시 보여주면 되겠죠? 올펫은 이름표 그대로 해줄게요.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예쁘시지 않나요? 예쁘죠? 네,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